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x는 n이 두 무리함수 y는 루트 x, y는 2 루트 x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an, bn이라 하자. 삼각형 OANBN의 넓이를 구해라 이랬네요. 그죠? 자, 이거죠? AN, BN. 자, 이렇게 됩니다. 자, x는 n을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는 AN 좌표는 n, 루트 n 되겠죠. 그죠? 루트 n. 자, 이거 BN의 좌표는 n, 2 루트 n이 되겠네. 2 루트 n입니다. 넓이를 SN이라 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자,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얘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 밑변이죠. 높이가 아니고 밑변이지, 이게 뭐죠? 높이는 이게 높이가 되겠죠. 이게 높이가 됩니다. 이게 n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밑변은 이렇게 되겠죠. 2루트 n에서 빼기 루트 n, 바로 여기가 루트 n이 되는데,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높이는 n 이렇게 되겠네. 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n 곱하기 n 이렇게 됩니다. 자, 구해놓고 지금 물어본 거는 S 2의 10제곱이죠. N 대신에 2의 10제곱을 대입하면 되겠네. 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이렇게 됩니다. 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9제곱 되고, 자, 이거는 2의 5제곱이 되고, 그죠? 이거는 2의 5제곱이 됩니다. 곱하기 2의 9제곱은 2의 14제곱이 되죠. 는 2의 k제곱으로 되어 있죠. k 값은 그러므로 14가 됩니다. 5번이 됩니다.